대학로요. 어, 뭐 거창하게 생각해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. 뭐 그냥 저도 역시 삶의 일부분이고, 저는 이제 대학로가 약간 이제 지금은 어, 고향 같은 기분입니다. 명절 때 대학로로 <laughs> 공연하러 오는 게 저는 어, 제가 명절 때 가야 하는 저희 집 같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저희의 어, 친인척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어, 여러분들 이제 오래 있다 보니까 안, 뭐 제가 아는 얼굴도 너무 많아가지고 저는 길 가면 좀 반갑게 인사도 좀 하고 싶은데 자꾸 도망가셔가지고 예, 가족끼리 인사하고 그러는 거잖아요, 그죠? 예, 다음에 보시면 꼭 커피도 뭐 한 잔 사달라고 해주시고, 네, 제가 먼저 인사드리고, 예, 제가 꼭 인사 먼저 드리려고 어 안녕하세요 하면 꼭 도망가시더라고요. 예, 나중에 뵈면은 꼭 반갑게 같이 인사하면서 가족끼리 이렇게 담소 좀 나누고 했으면 좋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네, 아, 대학로에서 다음에 정민 배우님 만나면은 가족끼리 커피 한잔 하자고 꼭 하시기 바랍니다.
네, 어, 꼭 부탁드립니다.
예.
제가 또 저기 맛있는 또 제 얼굴 제가 이렇게 갖다가 또 이렇게 붙여놓은 맛있는 커피집이 있어가지고 <laughs> 네, 어, 거기 요새 자주 가는데, 네, 제가 거기 매상진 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예. 아.
네, 진짜로 가다가 꼭 마주치면은 네, 쿠폰을 좀 지금 나눠드려야 되나?
자, 네, 마이크 볼륨 내려주세요.
<laughs>
<laughs>
네. 그리고 저 말고도 길 다니다가 우리 안영수 대표님을 만나시면
아니요.
네.
저희보다 더 대학로를 사랑하시는 분이거든요.
맞아요, 맞아요.
예, 예.
정말.
대표님한테는 꼭 밥을 사달라고.
네.
예.
대학로에 절대로, 네.
그래서 밥을 사서 밥을 같이 먹고 안녕히 가세요.
네, 지금까지.
헤어지고 가다 저를 만나서 커피를 또 한잔 하시고, 그리고 가다 또 준영이 만나서 디저트를 또 이렇게.
어, 풀, 풀코스네. 풀코스네요.
네, 좋습니다.
네.
아, 아, 정말 어, 알찬 인터뷰가 아니었나 싶습니다. 한 끼 해결할 수 있을 만한 세 명 꼭 길거리에서 우연히 차례대로 만나시길 바라면서 어, 여기까지 뮤지컬 라흐마니노프 두 명의 배우분들 큰 박수로 보내드리겠습니다.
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아, 수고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 예, 예.
네, 감사합니다.
예. 바쁘시잖아요.
네.
예. 조심하시고.
네, 네.
네.